여러분 푸하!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프로공인 프로하우스 이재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광역시 계양구 계산동의 최고의 주거 입지라 할 수 있는 역세권, 학세권, 스세권, 숲세권 모든 생활 인프라가 도보권에 위치한 다세주택입니다. 어느 정도로 생활 인프라가 가깝냐고 물어보신다면 이 집에선 학교 운동장과 지하철역, 스타벅스, 체육공원이 그냥 다 눈에 보인다고 답변해 드릴게요. 초등학교가 도보 삼십 초 거리에 있고요. 뛰어가면 한 십 초 정도 걸리려나? 무튼 바로 앞에 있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모두 도보 팔 분이면 통학 가능하고요. 지하철역은 제가 직접 걸어봤는데 정확히 삼 분 십일 초 걸렸습니다. 완벽한 역세권이죠. 광역버스 정류장도 역 바로 앞에 있고요. 요즘 젊은 분들 사이에서 가장 중요하게 본다는 은행과 스타벅스도 도보 이 분이면 이용 가능한 스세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체육공원과 계양산 둘레길이 도보 팔 분이면 이용 가능한 숲세권이고요. 그 밖에 관공서 도보 이 분, 종합병원 도보 삼 분, 도서관 도보 육 분, 대형마트는 자차 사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자차 오 분이면 진입 가능한 계양 아이씨를 통해 서울 김포공항역까지 십오 분이면 도달 가능합니다. 학세권, 역세권, 스세권, 숲세권에 서울 진입도 용이한 정말 부족한 점이 일도 없는 완벽한 입지라고 할 수 있고요. 최근 계양군의 비슷한 면적의 사십 평대 아파트가 최소 육억 이상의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는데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입주 가능한 실속 있는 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공부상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영상번호 오천구 번이고요. 인천광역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알씨조로 지어진 신축 다세대 주택이고요. 한개동 총 일곱 세대 칠 층 높이로 지어졌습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집은 오 층이고요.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미터에 확장을 포함한 실사용 면적은 아파트 사십일 평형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십이 인승 현대 엘리베이터 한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지상 주차장에 세대별로 일 대일 주차 가능하고요. 삼연동 자동중문과 시스템 에어컨 세 대, 그리고 주부님들의 필수템 식기세척기와 음식물 처리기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분양가격은 상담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융자는 약 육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로 생각하시면 되지만 개인별로 상의하니 현장에서 꼭 상담 받아보셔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목역 더보기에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고요. 현장 방문을 원하시거나 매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트와 파스텔톤 블루로 깔끔하면서 산뜻한 느낌을 낸 주방이네요. 대형 냉장고가 두 대나 들어갈 사이즈로 다이닝 공간도 충분해 보입니다. 발코니가 있는 작은 방이에요. 침대와 책상을 두기에 충분한 사이즈고요. 발코니엔 큰 환기창이 있고요. 세탁기를 놓는 공간도 있습니다. 보일러는 일 등급 대성 S라인 condensing이 설치되어 있고요. 밝은 오크톤의 마루바닥과 유광 타일 아트 월, 그리고 큰 입면 분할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포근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거실입니다. 사, 오인 소파와 대형 티비를 놓기에도 훌륭한 사이즈고요. 입면 분할창 유리는 단열에 뛰어난 이십사 밀리미터 로이 글래스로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안방이에요. 퀸 사이즈 침대와 화장대, 장롱을 두기에도 충분한 사이즈로 보입니다. 비앙코 카라라 스타일의 타일로 깔끔한 느낌을 살린 부부 욕실이에요. 해바라기 수전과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네요. 역시나 공용 화장실에도 해바라기 수전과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와 욕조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큰 환기창이 있는 세 번째 방이에요. 드레스룸이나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아담한 발코니예요. 샤시를 설치해서 세탁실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스텔톤 벽지로 차분한 느낌을 살린 네 번째 방이에요. 침대와 책상이 들어가기에 충분해 보이는 사이즈고요. 전체적인 구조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